떠나느라고 정신도 없었을 텐데.
그동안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하고.
네, 언니. 보고 싶을 거예요.
어떻게 우리 중에 승아를 제일 짧게 한 사람이 리액션이 어떻게 제일 좋냐? 반면 우리 금지쌤 봐. 얼마나 쿨하고 덤덤해. 마치 승아가 떠나길 바랬던 사람이냐 아무렇지가 않잖아.
아, 제가 뭘요.
우진쌤 장난 그만 쳐요. 금지야, 장난인 거 알지?
어?
엄마가 바빠서 할머니 환송에 못 간다고 꼭 전하고.
그래도 한때 할머니랑 한 집서 같이 살았는데 엄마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?
됐어. 내가 거길 가서 웃을 수가 있니 울 수가 있니? 어차피 거기 가봐야 표정 관리도 힘들고 그냥 여기 남아서 원장님이나 보살펴 드리려고. 아휴, 최순덕 할머니 돌아가셨다고 풀 접어 다니는데 사람이 묘한 게 그게 또 좀 안 됐더라.
그럼 안 됐지. 근데 엄마, 원장님은 친딸 찾는 거 포기하신 걸까?
아, 포기 안 하면 친딸에 대해서 유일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죽었는데 천하의 원장님이라고 별 수 있겠어? 이제 승아도 떠나고 우리만 잘하면 원장님 우리를 가족으로 믿고 의지하실 거야. 아, 자, 오교빈 환송에 안 간대지?
걔가 지금 거기 가서 떠들 기분이겠어. 안 그래도 승아 좋아했는데.
그래 그래. 괜히 들쑤시지 마.
아, 근데 엄마, 내일 생일이잖아.
아, 지금이 생일 챙겨 먹을 때야. 올해는 그냥 패스해 패스. 정 걸리면 봄옷이나 한벌 사주던가.
응, 알았어.
원피스로.
할머니, 승아 씨, 잘 가요. 그럼 좀 먹겠습니다. <laughs>
그게 집에 일이 좀 있어서요. 대신 엄마가 인사 전하랬어요. 오겹이는 모임 같고요.
아니 그래도 그렇지. 뭐 얼굴 한번 비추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.
아우 진짜 아줌마는 그렇다 쳐도 옥엽이 오빠는 진짜 너무한다.
예? 무슨 일은요? <laughs> 아무 일도 없어요.
어떻게?
어떡하냐?
아이고 저런.
옷 다 버렸네. 어쩌지?
그러지 말고 내 옷 줄게. 갈아입어.
아이고 저런 저.
괜찮은데.
빨리 가서 갈아입어.
그냥 내 옷 입고 있으면 마를 것 같은데.
축축하잖아. 그리고 금지 너한테 은근히 잘 어울리는데?
이게 나한테 잘 어울려?
응. 금지야, 그 옷 비싼 건 아닌데 이 옷 그냥 너 가져. 선물이야.
네 옷을 왜 날 줘? 됐어. 난 남의 옷 안 입어.
왜? 이제부터 네 옷이라고 생각하면 네 옷이지 뭐.
내 옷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내 옷이 되는 걸까?
그럼 네 옷이 되지. 네 거 해.
금지야, 왜 그래?
내가 괜히 네 옷 뺏어 입은 것 같아서 미안해서 그래. 네 자리를 뺏은 것 같아서 미안해서 그래. 근데 그냥 원장님의 딸로 살아보고 싶어. 미안하다, 승아야. 아직 안 주무셨어요? 뭐 드릴까요?
아니, 뭐 불이 켜져 있길래. 근데 지금 너 지금 뭐 하는 거냐?
미역국 좀 끓이려고요.
미역국? 아니, 그거 먹고 싶으면 김씨한테 얘기하면 되지. 네가 왜 미역국을 끓여?
그게 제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요. 내일 엄마 생신이거든요.
아, 그래?
괜찮아요. 엄마는 생신 때 제가 끓인 미역국 한 그릇이면 딴 거 안 바라세요. 얼른 들어가서 주무세요.
원장님 거의 다 오셨다는데 옥엽이 왜 이렇게 안 와? 아우, 빡돌아 정말.
온다고는 문자 왔는데.
그래? 그럼 차가 막히나? 하여튼 자식이 아니라 왼수야, 왼수. 근데 금지야, 엄마 어때? 부잣집 사모님 냄새 좀 나니? 이름은 좀 어때?
엄마, 그렇게 좋아?
그럼 니들도 이제 고생 끝났어. 친딸은 승아도 멀리 떠났고 원장님한테 가족은 이제 우리뿐이야.